어둡고 낡은 다락방. 천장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지고 칠십 대 후반 여인 박순애가 낡은 이불 속에서 기침을 한다. 얼굴은 주름투성이, 옷은 해진 남방 한 벌뿐. 바닥에 놓인 작은 쟁반엔 식은 밥 한 공기와 김치 두 조각이 전부이다. 순애는 떨리는 손으로 밥을 입에 넣지만 삼키기 힘든 듯 물을 들이켜야 했다. 아래층에서 들려오는 며느리의 목소리.
시어머니 밥 먹었으면 그릇 가져와요. 내가 하녀도 아니고.
순애는 천천히 일어난다. 무릎이 후들거리며 계단을 내려가는 그녀의 뒷모습은 등이 굽어 있었다. 거실에서는 화려한 옷차림의 사십 대 초반 며느리 강미선이 명품 가방을 정리하고 있다. 미선은 순애를 보자 코웃음을 친다. 순애는 조용히 그릇을 씻는데 힘겨운지 손이 떨린다. 미선이 냉장고에서 과일을 꺼내지만 순애 쪽은 쳐다보지도 않는다.
참, 오늘 은행 간다며? 통장이랑 도장 어디 있어요?
순애는 손을 멈칫하며
서랍에.
쯧, 맨날 서랍만 뒤지네. 나중에 제가 정리할 테니까 내버려둬요.
미선은 방으로 들어가 서랍을 연다. 낡은 통장 한 권. 표지가 누렇게 바랜 예금 통장이다. 미선은 통장을 집어드는데 그 얼굴에 욕심이 가득하다.
이거 얼마나 들었을까?
통장을 펼치려는 순간 순애가 방문 앞에 선다.
아직 보여줄 때가 아니야.
미선이 비웃는다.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고작 몇십만 원 있겠죠?
순애는 흔들리는 눈빛으로 말없이 통장을 받아든다. 천구백팔십 년대 깔끔한 사무실. 젊은 삼십 대 중반의 순애가 정장 차림으로 책상에 앉아 있다. 책상 위 명패에는 기획이사 박순애라고 쓰여 있다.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고 순애는 차분히 전화를 받는다.
네. 박순애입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다급한 목소리에 순애의 얼굴이 굳어진다.
이사님, 큰일 났어요.
네. 지금 어디라고요?
인근 병원 복도. 순애는 기침을 하며 의사 옆에 서 있다. 의사가 차트를 보며 걱정스럽게 고개를 젓는다.
할머니, 상태가 좋지 않아요. 가족들은 아시나요?
순애는 고개를 숙인다.
제가 말할게요. 걱정 마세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순애는 버스 정류장에서 우산도 없이 빗속에 홀로 서 있다. 순애의 마음처럼 옷은 비에 젖어간다.
사십 대 중반 피곤한 표정의 아들 박준호와 쌀쌀맞은 표정의 며느리 미선이 소파에 앉아 있다. 미선이 과일을 깎으며 표독스럽게 말한다.
여보, 시어머니 병원비 또 달라는데요?
준호가 한숨은 쉬며 말한다.
이번 달도 빠듯한데 걱정이네.
맨날 아프시기만 하고 우리도 애 학원비에 대출 이자에.
준호가 대답하기를 머뭇거릴 때 미선이 목소리를 낮추며 묻는다.
시어머니 통장 한번 확인해 봤어요?
통장이라고?
뭐, 어느 정도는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준호는 고개를 젓는다.
어머니 돈이잖아. 우리가 왜?
미선은 민망한 듯이 투덜거리며 변명한다.
아니, 그게 아니라 혹시 병원비라도 쓰실 수 있는지 확인하자는 거지.
다시 천구백팔십 년대 병원. 병원 침대에 삼십 대 중반의 남자가 산소호흡기를 끼고 힘겹게 누워있다. 젊은 순애는 그 옆에 앉아 남자의 손을 꼭 잡고 울고 있다. 그때 의사가 순애를 복도로 부른다.
많이 늦어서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나저나 수술비가.
순애는 가방에서 통장을 꺼낸다.
이걸로도 부족하면 집이라도 팔 테니 제발요.
의사가 통장을 보더니 크게 놀란 표정을 짓는다. 순애는 다시 돌아와 남편의 손을 잡고 하염없이 운다.
여보, 내가 미안해요. 이렇게 될 때까지 돈 벌 생각만 하고 정말로 미안해요.
과거의 회상에 잠겼던 순애가 깨어난다. 은행 통장을 소중히 가슴에 안고 다시 한번 생각에 잠긴다. 작은 사진 한 장. 젊은 시절의 남편 그리고 어린 준호. 순애는 사진을 쓰다듬다가 아픈 기침이 터져나온다.
여보, 잘 지내고 계시죠? 준호가 많이 컸어요.
손으로 입을 막지만 피가 묻어난다. 순애는 붉게 얼룩진 입을 휴지로 닦아낸다. 해질 무렵 미선이 화장대 앞에 앉아 거울을 보며 친구와 통화 중이다. 미선의 표정에 호기심과 짜증이 묻어나 있다.
있잖아. 우리 시어머니 통장이 하나 있는데 말이야.
미선은 재미있다는 표정으로 다시 말한다.
은행을 자주 다니시더라고. 그래, 뭔가가 있을 것 같아.
핸드폰 너머로 들리는 친구의 목소리에 미선이 웃는다.
그러게, 한번 확인해 봐야지. 당연히 여보한테는 비밀이지.
다시 천구백구십 년대 회사의 사무실. 책상 위에 사직서가 보이고 순애는 책상의 물건들을 박스에 담고 있다. 비서가 서운한 듯 슬픈 표정으로 다가와 묻는다.
이사님, 정말 그만두시는 겁니까?
순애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인다.
하지만 승진이 코앞이신데.
순애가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사정이 생겼어. 미안해. 내겐 가족이 먼저거든.
회사를 나서는 순애. 그녀의 표정은 후련해 보였다. 순애는 찬물에 설거지를 해서 그런지 손이 빨개진다. 미선이 부엌으로 들어와 냉장고를 열며 말한다.
어머니, 이거 상한 거 아니에요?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순애가 죄 지은 사람처럼 머뭇거리며 말한다.
내가 먹으려던 거야.
에이, 버려요. 냄새 나게. 이런 걸 왜?
미선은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반찬통을 쓰레기통에 버려버리고 순애는 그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열아홉 살 대학생 초년생인 손자 지훈이 책상에서 노트북으로 과제를 하고 있다. 그때 순애가 문을 두드린다.
지훈이, 있니?
지훈은 의자를 돌리며 고개를 돌린다.
어? 할머니? 들어오세요.
순애는 주섬주섬 작은 봉투를 내민다.
이거 우리 손주 용돈 얼마 못 줘서 할미가 미안해?
지훈이 걱정스런 표정으로 만 원짜리 두 장이 든 봉투를 받는다.
할머니, 제가 알바도 하는데 이건 할머니가 쓰셔야죠.
순애는 사랑스런 표정으로 손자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한다.
할미는 괜찮아. 우리 지훈이가 편하게 공부하는 게 이 할미 기쁨이야.
미선이 한 손에 봉투를 들고 화가 난 얼굴로 지훈의 방에서 나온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순애가 주변 눈치를 보며 죄지은 사람처럼 대답한다.
지훈이, 용돈이야.
지훈이한테 돈 주시면 어떡해요? 돈 관리는 제가 하는 거잖아요.
고개를 숙인 순애는 힘없는 목소리로 대답한다.
미안해.
미안하다고 다해요? 어머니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건데요?
시끄러운 소리에 계단을 내려오던 지훈이 멈춰서서 엄마가 할머니를 꾸짖는 모습을 보곤 뭔가 말하고 싶은 표정을 지었지만 끝내 참고 얼굴을 감싼다. 때마침 준호가 회사에서 돌아와 이 광경을 목격한다.
무슨 일이야?
미선이 봉투를 던진다.
어머니가 지훈이한테 몰래 돈 주셨대요.
준호는 잠시 생각에 잠기나 싶더니 이 광경이 보기 싫다는 듯 들어가며 이렇게 말한다.
그럴 수도 있지. 그게 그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미선은 잔뜩 짜증난 표정으로 순애를 더 노려보고 순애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숙이고 있다. 지훈은 이 모든 광경에 충격을 먹었는지 눈물을 참으며 자기 방으로 돌아갔다. 순애가 방으로 돌아가기 위해 계단을 오르지만 오늘따라 유난히 발이 무겁다. 다락방 문을 닫자마자 순애는 고통스러운 듯 가쁜 숨을 내쉬며 가슴을 움켜쥐곤 바닥에 주저앉는다. 순애의 품 안에 있던 통장이 바닥에 떨어지고
조금만, 조금만 더.
고개가 떨어지고 결국 의식을 잃은 채 눈앞이 캄캄해진다. 지훈이 등교 준비를 마치고 항상 하던 인사를 위해 할머니 방을 찾는다.
할머니, 학교 갔다 올게.
다락문을 연 지훈은 깜짝 놀라 몸이 굳는다. 바닥에 쓰러진 순애. 지훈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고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할머니를 흔들며 부른다.
할머니, 정신 차려봐요, 할머니.
반응이 없자 그때서야 급하게 부모님을 찾는 지훈.
엄마, 아빠, 할머니 큰일 났어.
순애가 실려가고 다락방 바닥에는 오래된 은행 통장만이 덩그러니 남아있다. 가까운 병원 순애는 산소 마스크를 쓴 채 응급실 침대에 누워있다. 의사는 심각한 얼굴로 준호에게 이야기한다.
건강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네요. 왜 이제서야 오신 겁니까?
준호는 고개를 숙인다.
혹시 치료비는?
의사가 차트를 본다.
일단 입원부터 시키시는 게.
미선이 다급한 표정으로 준호를 끌어내며 말한다.
여보, 돈이 어디 있어요? 어머니 통장 확인해봐요.
준호는 망설인다.
아니, 그래도 그건 좀 아니잖아.
지금 아니면 언제요? 병원비라도 있어야 치료하죠.
미선은 집에 오자마자 통장을 찾으려고 서랍을 뒤져본다.
어디에 있는 거야? 분명 서랍에 있었던 것 같은데.
집안 곳곳을 뒤져보던 미선은 다락방 바닥에서 낡은 통장을 발견하고 통장을 집어 펼쳐본다.
여기 있었네.
첫 페이지, 미선의 눈이 커지고 두 번째 페이지, 손이 떨리기 시작한다.
세 번째 페이지, 미선은 통장을 바닥에 떨어뜨린다. 하얗게 질린 미선의 얼굴에선 입술마저 바르르 떨린다.
이, 이, 이게 말이 돼? 이백삼십칠억? 이백삼십칠억이라고?
인근 병원 복도에서 준호가 전화를 받는다.
여보세요.
전화 너머로 들리는 처음 듣는 목소리는 은은한 인품이 느껴졌다.
박준호 씨 맞으십니까? 어머님 성함이 박순애 씨 맞으시죠?
준호의 표정이 굳어진다.
네, 저희 어머니 맞습니다만.
어머님께서 저희 재단 명예 이사장님이십니다. 아드님께 절대 연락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응답이 없으셔서 이렇게 전화드립니다.
준호는 다리에 힘이 풀려 핸드폰을 놓칠 뻔한다. 그때 미선이 한 손에 통장을 들고 눈물 범벅으로 화장이 다 번진 상태로 복도를 달려오는 모습이 보인다.
여보, 이거, 이것 좀 봐요.
미선이 통장 페이지를 펼쳐 보여주자 준호는 결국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버린다. 순애가 천천히 눈을 떴을 때 양옆에는 준호와 미선 그리고 손자 지훈까지 병실을 지키고 있었다. 두 사람은 얼마나 울었는지 눈이 퉁퉁 부어 있었고 지훈은 걱정 어린 표정으로 가볍게 미소 짓고 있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순애는 말없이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다. 미선이 순애의 손을 잡는다.
왜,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순애는 천천히 의미심장하게 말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란다. 가족이 서로 아끼는 마음이 중요한 거지. 이런 날이 오길 기다리고 있었단다.
준호가 오열한다.
제가 나쁜 불효자입니다.
순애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다. 손자 지훈은 침대 끝에 소심하게 서서 울음을 참으며 애써 웃고 있었다.
할머니.
순애가 손자를 향해 손을 내밀고 지훈이 다가와 할머니의 손을 붙잡았다.
우리 지훈이 할미 걱정 많이 했지?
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다. 깨끗하게 정돈된 새 집의 밝은 거실. 순애가 소파에 앉아 손자 지훈이 해주는 대학 이야기를 듣고 있다. 건강을 많이 되찾은 모습이다.
할머니, 오늘 교수님이 제 발표 칭찬하셨어요.
그래?
우리 지훈이 최고네.
그때 미선이 깎은 과일을 가져와 순애 앞에 정성스럽게 놓는다.
어머님, 이것 좀 드셔보세요.
때마침 준호가 밝은 얼굴로 퇴근하며 들어온다. 더 이상 피곤한 모습은 찾아보기 힘들다.
어머니, 오늘 기분이 어때요?
좋단다. 가족이 함께 있으니까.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 따뜻한 저녁 식사와 함께 서로의 얼굴을 바라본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순애의 미소가 식탁 전체를 밝히는 것 같다.
여러분, 참된 부자는요? 사랑하는 가족이 항상 곁에 있는 사람이에요.
가족의 소중함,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이야기를 꼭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